안녕하세요. 여기는 내원사 입구에 그대 발길 머무는 곳에 있는데 어, 도자기 공원입니다. 도자기 공원 입구에 여기에 저는 오늘 바람 쐬러 나와서 이렇게 한번 촬영 한번 해봅니다. 도자기 이렇게 돌아, 도자기 공원은 도자기를 체험하기도 하고 거기서 구입도 하고 도자기 어, 치점토 만들기 하고 그래요. 그런데 한 십 년 전에 안 와보고 오늘 처음 와봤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도자기다 이렇게 시도 많이 적어 놓고 이렇게 했네요. 아주 멋있어요. 올라가는 입구에 저는 다 도자기에다가 시를 많이 해놨는데 거기에 또 길에 요 산에 밤나무가 많아 여기 길에 밤나무 밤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제가 한번 주워봅니다. 또 저는 그냥 가지를 못해요. 이런 걸 보고 여기 보니 밤이 길에 이렇게 밤이 흘러 있어요. 밤이 다 어디 갔지? 이제 이걸 하니까 안 보이네. 밤 보세요, 여러분. 밤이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제가 거기 한번 들어가 보려고 전시장에 한번 가보려고 왔는데 문을 닫아서 제가 가지는 못하고 이렇게 밤도 주워가면서 이렇게 또 옛날 추억 다문화 학생들하고 여기에 도자기 만들러 한번 왔거든요. 체험하러. 그래가지고 그 기억을 추억을 되새기면서 한번 왔었는, 왔더니 이제 문이 닫혔어요. 문을 영업을 안 하는 건지 한국 카페 해놨는데도 이렇게 문이 닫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돌아가면서 이렇게 촬영을 해봅니다. 너무 멋있어요. 산 꼭대기 여기 차는 제가 가-, 너무 꼭대기라서 가져올 수가 없었어요. 차는 저 밑에 대놓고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멋있지요? 좋아요. 정말 좋아요. 이렇게 시도 아름답게 도자기다 이렇게 새겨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멀리 있어도 당신이 보입니다 하는 서정태 시인의 시를 이렇게 적어놨네요. 한번 읽어볼까요? 목소리 안 좋지만은 멀리 있어도 내 가슴 속에 당신이 숨쉬고 있습니다. 슬픈 날 눈물 속에 기쁜 날 눈물 속에 언제나 당신은 내 곁에 있습니다. 깊은 잠 꿈속 저 멀리 있어도 내 눈앞에 당신이 보입니다. 이천팔 년도에 이렇게 시를 써가지고 여기다 해놨네요.
슬픈 시인지 무슨 시인지 모르겠네. 정말 가슴, 내 가슴 속에 당신이 숨쉬고 있다고 하네요. 슬픈 날이나 기쁜 날이나 눈물 속에도 언제나 당신이 내 곁에 있다고 하네요. 여러분 정말 기쁘고 슬픈 날이 없고 기쁘고 즐거운 날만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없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